나를 그뼈 사람으로 지나가게 하시기고 본질그 골짜기 지는 뼈가 신이 많고 아주 말라더라 그가 내게 일시되 인자야 이뼈를 이름이 살수 있겠느냐 하시기고 내가 대답하게 주여 여하여 주께서 아시나라너희내 일시되 너희의 뼈들에게 여하여 일시 너희의 다른 뼈들아 여와의 말씀을 들지 않다 주여와께서이 뼈들에게 마찬가지로 하시기를 내가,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의인 흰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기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의 욕력을 따라 안하니태어나 때에는 손고 움직이며 이뼈저 뼈가 흐름하자 뼈들이 좋연결를들라 내가 더 보니 그 뼈에 품줄이 생기고 살이 오며 그 위에 가죽이 덮니다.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대게 이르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태어라 생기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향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예, 그 대로 이어나가고그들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들게그들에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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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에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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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에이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들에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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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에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리에게들 그들에게 그들어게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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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에 그들에게 그들에들에그들에들에그들그들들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너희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내 백성들아 내가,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채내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기라 내가 또내 영혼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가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이니 내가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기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よし、うたらならまってやるなら、くりえいだわ、くざいさそんならすぼう、とらまってやるならかしぼう、くりえばねばってり、こんにゃくざいさえもとそんならすぼう、くまっていらすぼうはやららららららららら、でそんなにたらららららら。でみていればえびね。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하지 않게 하겠느냐 너는 그 미래를 주여와께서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가 유라인의 손에 있는 요셉과 아, 그자 이스라엘 식사들의 막대기를 하져다가유다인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하한듯내 손에서 하나가 되기를 하셨다고 너는 그 글을 쓴 막대기를 우리의 손에 있는 에서 손을 잡고 그들이 게르의고을주가 보았고 그들의 부르짖 궤서 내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을착가한나라에서 그들의 고그 사람에서 모아서 그공의고로을아가보그가들하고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의 한나라를가어들 그들의 부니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그보나라로나니 내가 니내 그들의 우상들과 그 가증한 물건과 그 오, 모든 죄악으로 인해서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할 모든 청소에서 구원하여 정밀하게 하는 즉그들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하나님. 되리라 내 종가일 시 그들 그들의 왕이 되니 리 그들 모두에게 한목자가 있을 것이다 그들의내 교회를 순수하고 내 인매를 지켜행 하며 내가 내종가고 뵙게 이 종가는 곧내조상들이 거주하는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과 그들의 자자와 성소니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거주할 것이오 내종가에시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함께 의 영원을 세워서 영원한 환이 되리라 너 그들을 경고하고 환상하게 하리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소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청소가 영혼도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보러 게 하는 여호와 인주를 열문에 닿으라 하셨다 하라 아멘 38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이르임이여이르시되 인자야, 넌마곡강에 있는 로스와 내색과 구말과 고고개 위로 얼굴을 흔하고 에게 이어라의 이름을 주의와 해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내색과 구말과 고가 내를를 내접하여 너를 보니켜할 고요의 아가리를 빼고 너와 말과 기마병곧내고온 군대를 떠내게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그 방패와 작은 방패를, 작은 방패를 가지며 하늘자동 큰그 무리와 그들과 함께하 방패와 두 눈을 갖춘 화사와 부스와 북과 고멘과 그 모든 때와 북쪽 그때 동안 마점 축소과 그 모든 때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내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대의 우두머리가 될지하다 열한 후곧 발견해 내가 명령을 받고 그땅곧 땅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의 이름이니그땅 그 백성은 발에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오여 들어오며 올라오게, 너와 너와 이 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절는 주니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내 모든 대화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일고 그름같이나을 덮으리라 주여와께서 주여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내 마음에서 여러가지 여러 생각이 나서 아팡게를 내어 말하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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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병원의, 병원의 고을 눌러 올라가리라, 성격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영유 없이가 병원에 거주하는 백성에게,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벗다라며 노력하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서 평가할 따라, 따라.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동안, 여러 나라의 성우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생명과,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수다와 그 사람과 사실스의 장인과 그부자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가자로하러 왔느냐, 내가 내 무리를 모아 노력하고자 하느냐, 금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냐, 하느냐, 하느냐, 인사의 눈을 또빼언하며고객의 이르기를 주의와 계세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행한을 거주하는 날에 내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네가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다 마르탄 무리와 은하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을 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고가 끝날에 내가 너를 끌어모니라 내 땅을 치게 하니 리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사람의 눈앞에서 하니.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같이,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예전에 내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그사람이 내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내려나기들 내가 너들을 끌어다가 그들을 치려하리하그날의 몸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오며 내무움이 내가 그들에 나타나리라. 주여호와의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야노여으로말하였거니가 그날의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그들의 짐승들과 땅에 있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뺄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여와의 말씀이라 니내 안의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파를 부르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 피로, 기록을 심판하며, 소나된 포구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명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너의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요. 내가 힘들나는데내위대함과 바, 내걸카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영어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39장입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공에의 예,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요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대색과 금발망포가 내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도립해서 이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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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끌고 북쪽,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라 내 활을 쳐서 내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내 악사를 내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니 너와 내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 위에 엎드려지리라. 내가 나를 각종 사나운 새와 술진승에게 능경 먹게 하느니, 내가 빈들에 엎드려지리라. 이는 내가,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부를 나국과 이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리리니. 내가 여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리라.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니 내가 여호와 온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벌쳐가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라 이스라엘 성목들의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는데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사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음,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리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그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않라며 숲에서 벌목하지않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자중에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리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고골이 관해 이스라엘땅 고, 바다 동적 사람이 통행한 골짜기를 내장지로 주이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다. 사람이 거기에서 벗과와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항복에 골짜며야 잃어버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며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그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야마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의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순행하며 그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며 그 곁에 폭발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화문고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오 성의인 이름도 화문하라 하니라 그들이 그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여와 백세가 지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너는 각종 생와 그의 각종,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너희 위하여 잔치 곧 이스라엘 산위에예비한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무려 살을, 살을 먹으며 피를 하실지어다 너희가, 너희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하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 고순양이나 어린양이나 용소나 수송왕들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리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내가 산에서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불리 먹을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그들 민족 가운데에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적속인 그 내가 여호와 자비들의 하나님 주를 여러민족은 이스라엘 적속이그제악으로말미암아 사로잡혀갔던 줄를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원수의 손에 넘겨 다하여 엎드러지게 하였으게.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내 얼굴을 가렸느니라 그러므로 주여호와께서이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고룩한 이름을 위하여 그러니까 열심을 내어 야구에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적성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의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그렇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네. 네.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네. 네. 범한 죄를 미우치니, 네. 내가 그들을 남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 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서 그들로 말미암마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공국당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한 그 사람도 이방에 넘기지 아니하니 그들이, 그들이 내가 여어와자기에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니 이는 내가 내영을 이스라엘 조성에게 쏟았습니다 주의 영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40장입니다. 우리가 서로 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인 한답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열넷째 날에 꼭 그날의 요와의 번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내리고 있으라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유상 중에 나를 내리고 있으라의 땅에 Rat 이르러 이스라엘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데려오시는데 거기에서 나무로 향하여 성과 평상 같은 것이 있다 나를 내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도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출과중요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의 내가, 내가 내게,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뒤로들며내 마음으로 생각할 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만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적속에게 전할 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 즉, 집 바깥 사람으로 담이 있더라. 있더라. 그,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한 손바닥 너비가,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그 측량하니, 두 개가 한장대요 높이도 한장대며 그가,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승계에 올라, 그 문의 폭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장대요그문 안쪽 폭로의 길도 한장대며 그 문가를, 그 문가를 문지기 밤들이 있는데, 네, 있는데 밖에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가까운 사이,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그 앞에 그 현관이 있고, 그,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 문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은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덕문가의 문지개 방은 왼쪽에 셋이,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다 같은 크기요. 그좌 변, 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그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열 척이요, 길이가 열세 척이며, 방앞에 한마디 벽이 있는데, 네. 이쪽 한마디 벽도 한 척이요, 저쪽, 저쪽 한마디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그 이방지붕 가에서 저, 저 지금 나까지 너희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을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그 측량하니, 너희가 스물척이요, 현관사항에 뜨이 있으며, 바깥 문 통로에서부터 아무 현관까지 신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차는 단 좌우편으로 걸려 있으며 단문 벽 위에는 종면나무를새겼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뜰에 들어가니 뜰삼면 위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 있는데 모두 사롱이며 그, 그 박석 깔린 땅의 땅에 위치는 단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반뜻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그 너비가 백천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다라 그와 바깥끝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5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문지기가 방이, 방이, 방이 이쪽에서 3시오 저쪽에서 3시오 저쪽에서 그 밖과 그, 그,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료나무가 동쪽을 향한 문관과 같으며, 그 문관으로 올라가는 일도측면이 있고, 그, 그 앞에 현관이, 현관이 있으며, 안그에도 북쪽 문관과 동쪽 문관과 맞으며 하 문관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관에서 맞은 쪽 문관까지 측량하니, 백철이더라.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나으로 앉은 남쪽을 향한 문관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문그 문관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문간에 대리는 신척이요너비물 25척이며 또그 위로 올라가는 일곱 층개가 있고 그 아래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경 위에 종묘나무를 새겼으며 안 그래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문간에서남주 문관까지 진영하니 백척이더라. 그 나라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대에 들어가서 그남문의너비를 측량하니 흑인 길이가신천이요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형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방과 인현관 그 자원으로도 그 현관 차원 창이 있으며 그 사람 형관의 데이는 스물다섯척이요. 너비는 다섯척이며 형관이 바깥 뜰로 향하였고 그 문벽 위에로 종료함을 새겼으며 그 문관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음, 그가 나를 데리고 음, 한글 동쪽으로 음, 가서 음, 그 문관을 측량하니 흑인은 음, 그리와 신척이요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직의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음, 그 문관과 그 현관 창 위에도 창이, 창이 있으며 음, 그 현관이 바깥로 향하였고 그 이쪽 그 저쪽 문벽 위에도 종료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러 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내고, 문문에 이르라 측렬하니, 이가 신척이요, 너네가 스물다섯척이며, 그문지이 함과 벽과 현관이다들어 하여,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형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면나무를세웠으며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러 층계가 있더라. 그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에 형과 이쪽에 상불이 있고, 저쪽에 상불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석재제와 석번제의 생명을 잡게 한 것이며, 그문쪽 가깝고, 그 밑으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불이 있고, 문은 형과, 형과 저쪽에 상불이 있으니, 문벽 이쪽에, 이쪽에 상이 내시고, 저쪽에 상이 내시 있어, 상의 모두 여덟 개다그 위에서 희생대물을 잡고 자라. 또 다른 분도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의씨 있는데 그 길은 한척 반이요, 너비는 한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에 희생대물을 잡을 때 쓰는 길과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아래는 길이가 손바닥 널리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대에는 희생대물의 고기가 있다라. 암은 밖에 있는 안뜰에는노희하는 자리에 방 둘이 있는데, 우무 옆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옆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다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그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있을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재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있을 것이다 이들은 대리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와 호께 가까이 나아가 수정되는 잔이라 하고, 그가, 그가 또그 뜰을 측량하니, 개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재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성전 문, 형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다섯척이요, 저쪽도 다섯척이며, 두 개는 문 이쪽도 세척이요, 문 저쪽도 세척이며, 그관는 너비는 스무척이요, 길이는 열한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아멘